뭔가가 시골 식당 수도꼭지 인증? 아이씨! 근데 이걸 보니까 하면 안 될 것 같아. 아까 그 콩쿨 그 대상자 있지. 그 정도 재능급이 돼야 될 것 같아. 이건 아니야. 꼬표. 망했어. 저번에도 올렸지만 반쯤 풀. 저번에 올렸으면 이제 안 올려도 돼. 아마 원피스에 대해서 내가 원래 기억 잘 안 하는데 원피스 이거 저기 아마 뭐 원피스 대충 아씨 뭐야 이거. 이거 너 뭐야 이거. 너 지금 아니지? 이거 에이씨 아니지? 여기 자유공원 아니야 여기? 어? 아닌가? 이거 뭐지? 이거 어디 공원이지? 인천 대공원인가? 에이씨 아니지? 너 이게 인마 사진 불펌하면 안 돼 임마. 어? 어. 사진을 불펌하고 있어 그냥. 어? 어. 자, 자꾸 저기 뭐지? 어디 저기 남의 사진 불펌하면은 너 고소당할 수 있어. 짜증나게 하고 있어 그냥. <laughs> 이렇게 생겼어. <laughs> 너 어? 어. 아, 화면 안 보이네. 자, 이렇게. <laughs> 내가 그렸어 방금. 어. 이렇게 생겼어 너. 알겠니? 어. 내가 실루엣을 그려줬지. 그리고 이제 가다마이. 단추. 이거 너야. 알겠니? 어. 고소해 고소. 어? 어. <laughs> 훌륭한 사람이 많네. 열심히 훌륭하게 살아. 훌륭하게. 알겠니? 어. 그래요. 나중에 도움 받으려고 하면은 내가 저기 뭐지? 연락 줘. 사람들이 많네. 방구석 인증? 아이씨, 그냥 죽여버려 그냥. 뭐 하고 있어 그냥. 어? 며느리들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지금. 어? 지금 뭐하 지금? 어? <laughs> 이게 뭐이? 어? 아이씨, 가정부가 방구석에서 청소를 하고 있네요는 그냥. 자, 헛소리하지 말고 너 이런 거 장난치지 말렴. 어? 어. 빠르게 뛸 때 얼굴이 이상해진다고? 아이씨, 그냥 사람 진짜 지금 시간이 얼마 없다고 지금. 그거는 인증하지 마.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오래된 것처럼 생겼어? 어릴 때 산 거다면이야 14년 차 난 소리. 예! 버려!
이게 다 지워져가지고 그냥. 기숙사 인증합니다. 나는 기숙사에서 이렇게 산 적이 없는데 이렇게 살아? 아, 책상 있고 아니 한 명이 코 골면 잠 와요? 막 뒤척뒤척거리고 코 골고 그러면 잠이 오나 이거? 그래도 2인 1실이면 괜찮나? 4인 1실이면 좀 정신없죠. 근데 좀 기숙사가 좀 이게 좀 약간 깨다 이게. 너무나도 대칭적이긴 하지만은 이거. 아유, 침대 좁은 거 봐. 너무 좁다 이거. 이거 싱글 침대보다 더 작은 것 같은데? 이게 어디야? 아, 이거 <laughs> 자연, 경관은 좋네. 11시 반이면 버스도 끊기고 시내 가는 것도 꼬물딱지 학교? 어딘데? 이런 씨! 새로 산 나의 멋쟁이 벨트? <laughs> 이거 모으니? 예. 아, 벨트를 다 모았네. 요즘 얼마지 이거 하나의 벨트? 챔피언 벨트를 다 모았네. 이거 US 챔피언, W 이거는 뭐지? WWE 챔피언 있고 월드 챔피언 있고 그런데. 야, 이거 근데 모을 공간이 있어? 둘 공간이? 거의 하나에 50만원대? 하나에? 되게 비싼. 이거 실물 사이즈인가 보네. 야, 다 모았네. 레슬링 어지간히 좋아하는가 보구만. 그래. 많이 차고 댕겨? 비싸 이거 여러분. 거의 실물 크기라. 멋있네. 크, 멋있다. 이거 아직도 이 모양 쓰나? 이거 옛날에 WCW 벨트인데 그대로 이게.